안녕하세요. 복스포테이너입니다. 오늘은 100억 만들기 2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는 10만 불부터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10만 불 하는 순간 10만 불 너무 too much, 초보인데, 주식 초보인데 too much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만불부터 시작해서 100억까지 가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니에요. 전문가는 보통 이제 그것을 많이 해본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teaching을 하면서 가르치면서 돈을 버는 것이죠. 보통 그런 경우가 많죠. 예를 들면 골프 같은 경우 골프 코치는 골프 대회에 나가서 돈을 벌지 않고 그것을 가르쳐서 돈을 벌잖아요. 주식도 주식을 투자하여서도 돈을 벌지만 어떻게 투자하는지를 가르쳐서 돈을 벌듯이, 그렇듯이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는 직접 투자를 하면서 이 중요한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짜잔! 그래서 만불로 시작하죠. 만불로 시작하기 때문에 지난번에 계산한 거랑 똑같습니다. 25%의 수익을 올리려고 엄청 노력하셔야 됩니다. 25%. 그래서 만불로 시작할 때 1년이 지나면은 25%를 더하면 12,500이 되는데 매년 최소한 만불 정도 이상씩 투자를 하셔야 돼요. 매년. 매년. 그렇게 되면 약 한 4년 안짝으로, 그러니까 만불 정도 투자하셨을 경우 약 4년 정도 안에 10만 불이 됩니다. 되게 쉽죠? 그러니까 만불 조금 더 이상 넣으시면 3년 정도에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만불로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해에는 뭐 한 2만 불 이상 되겠죠. 또 플러스 25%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금방 10만 불 되는데 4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요 컨셉입니다. 현재 오늘 제가 말씀드릴 컨셉은. 그리고 이제 주식은 파는 개념이 아닙니다. 사는 개념이에요. 계속 사는 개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자신이 샀던 종목 중에서 이제 사양산업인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지금 항공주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석유산업, 석유주 같은 경우는 이제 사양산업이 됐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빨리 그 시가, 예를 들면 시가총액이 한 10위 안에 들어있다가 이제 그 안으로 막 밖으로 빠져요. 22 막 이렇게 떨어져요. 그럼 그럴 경우에는 그거를 그 사양산업인 거를 알고 빨리 파셔야 돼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살 종목들은 보통 거의 다 이제 시가총액 뭐 1, 2, 3위 정도로 추천을 드리는데, 지금 1위가 마이크로소프트, 2위가 애플, 3위가 아마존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세 개는 지금 빅3니까 요 정도로 사시면 요거는 뭐 앞으로 한, 그렇지만 이거 매년 바뀌어요. 그게 지금 제가 요 예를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시가총액을 볼 때는 저희 investing.com 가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네, investing.com 떴죠. 그래서 여기서 마켓 가셔서 여기서 이제 stock 가셔가지고 stock screener, 여기로 가시면 여기 이제 market cap이라고 나와요. Market cap 나오죠. 여기 작게 나오죠. 오른쪽에 쭉 보이죠. 1위가 마이크로소프트, 오늘 현재 2위가 애플, 그리고 3위가 아마존이죠. 그러니까 요렇게 조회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이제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지금 지난달에 네 번째였어요, 시가총액이. 근데 지금 이번 달 오늘 보니까 지금 7위잖아요. 7위. 그러니까 지금 주식이 좀 알리바바가 요새 좀 안 좋아요. 지금 뭐 중국 관련 문제도 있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정책 때문에 좀 안 좋고, 그리고 예를 들면 이 알파벳도 지금 보면은 구글인데 여기도 보면은 이제 2017년에 여기 두 번째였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지금 4월 달에는 지난달에 여섯 번째였어요, 시가총액이. 그리고 이번 달 되니까 벌써 또 4위로 올라섰어요. 주식이 요렇게 변동이 됐어요. 3년 전부터 되게 안 올랐어요. 구글이 아주 안 좋았어요. 그러다가 이번 달에 좀 약간 좀 오르고 있고, 요렇게 이제 시가총액이 변해요. 이제 요렇게 강의를 했던 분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시가총액 1, 2위 위주로 사라 하는 분도 계셨고, 뭐 하시면 제가 많이는 안 봤으니까 이런 유튜브 같은 강의하시는 분들을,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해서 제가 깨달은 게, 이렇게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시가총액이라는 올라간다는 거는 계속 사람들이 산다는 얘기잖아요. 산다는 얘기는 주식이 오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를 이렇게, 물론 이제 아까 revenue죠. Revenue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파악하는 방법이 있지만, 이렇게 시가총액으로서 같이 하시게 되면은 더 안전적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investing.com 보시고, 요거 굉장히 좋은 웹사이트니까, 되게 유명한 웹사이트니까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이거 여담이긴 한데 지인을 만났어요. 그분은 주식 투자를 지금 하고 있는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석유 같은 경우는 지금 예전에 한 지금 그때 말씀드렸듯이 한 몇십 년 전만 해도 시가총액 1위였잖아요. 근데 지금 많이 떨어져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지금 살 기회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사양산업을 사시면 안 되고, 아무리 떨어졌더라도 조금 올랐더라도 그 지금 치고 나가고 있는 그런 주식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그래서 만불부터 10만 불까지 약 한 4년 정도 잡고요. 그 다음 10만 불에서 <clears throat> 100만 불까지 또 한 좀 투자를 조금 한 5만 불 정도씩 더 하신다고 봤을 때 약 한 7년 정도 잡고, 그럼 11년이고, 그 다음에 또 한 10년 가까이 하시면은 그래도 한 21, 2년, 그러니까 20년 정도, 약 20년 정도에는 1000만 불이 된다는 가정하에서죠. 지난번에 말씀드린 건 아시다시피 10만 불에서 1000만 불까지 가는데, 100억까지 가는데, 약 100억까지 가는데 짧게는 한 15년에서 20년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그거를 만불에서 10만 불을 10만 불을 제가 가지고 <laughs> 시작하셔야 된다 그랬는데, 말씀드렸듯이 만불부터 10만 불까지 4년 정도면 충분합니다. 물론 25%를 우리가 계속 내야 된다는 거예요. 25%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속 노력하셔야 돼요. 계속 어떤 주식을 살 것인지 계속 노력하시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Stock Master라는 그런 앱이 있어요. 그 앱을 보고 거기서 revenue 같은 경우 이렇게 보고 매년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리고 earning announcement 같은 게 있어요. 그럼 거기서 보면은 이제 수익이죠. Earning announcement. 그러니까 Q1 뭐 quarter당 발표를 하잖아요. 그러면 estimate이 있단 말이죠. Estimate보다 result가 더 높은 경우가 항상 그렇게 높게 나와요. 그럼 그 주식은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보고 이제 하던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계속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높은 거로 산다는 컨셉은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컨셉이라고 저는 지금 생각해요. 하지만 그 다른 유혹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하루에 3끼 먹다가 하루에 2끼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사실을 당연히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2끼 먹기가 어려운 거죠. 이 시가총액이 좀 높은 것들 위주로 산다는 것은 굉장한 어떻게 보면 팩트예요. 가격이, 시가총액이 오르고 있는 거, 아까 말씀드린 오르고 있는 거. 그러면은 그건 무조건 가격이 지금 주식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은 다른 종목들 보면은 막 엄청나게 오르는 것들이 가끔씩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이제 유혹이 있으니까 그런 걸 투자하셔도 되지만, 이거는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획기적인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예전에 투자할 때 그렇게 생각을 많이 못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매번 뭐 두 끼만 먹진 않잖아요. 살을 빼기 위해서. 세 끼도 먹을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똑같아요, 주식도. 우리가 시가총액 높은 것들 위주로 사지만 그 외에 다른 것들을 좀 분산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신의 이제 컨셉을 가지시고 주관을 가지시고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잘 모르시겠는 분들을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건데, 그게 그냥 정답 같은 거기 때문에 시가총액에서 빠지는 걸 사면 절대 안 되고 시가총액에서 계속 올라가는 거. 아마존이 지금 말씀드렸듯이 3년 전에는 5위였다가 지금 3위잖아요. 아마존 계속 올랐거든요. 물론 1위, 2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은 뭐 계속 좋았고, 예전에 비자 같은 경우는 예전 10위 안에 없었는데 지금 10위에 올라섰고, 그게 이제 10위 이상으로 올라가긴 쉽진 않겠지만, 그리고 단기 트레이더 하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아는 형님 중에서는 뭐 그분은 뭐 몇십만 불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꽤 있으신 것 같아요. 그것을 다 하시지 않고 그 중에서도 한 뭐 10%, 20% 정도, 그러니까 뭐 1, 20만 불 정도, 2, 30만 불 가지고 단기로 하셔가지고 매주 뭐 한 800불 뭐 요렇게 버시나 봐요. 한 달에 한 뭐 3,000불 정도 그걸로 생활하시면서 그냥 그렇게 잃지 않는 방법으로 그렇게 사시는 분도 계시고, 단기 트레이너 미국에서 엄청 많아요. 미국에서 단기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엄청 전문가들이 많기 때문에 엄청 많아요. 다 장기 트레이닝을 하면 주식이 계속 오르겠죠. <laughs> 근데 계속 빠지는 이유가 단기 트레이더들도 많기 때문에 사고팔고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또 어떤 아시는 분은 홍콩에서 예전에 그 stock 거기서 일을 하셨는데 이제 그 어떤 재산 가지시고 또 그걸로 이제 뭐 매달 뭐 한 몇천 불, 만불 이상씩 버시는 분들도 있어요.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걸로 충분히 이제 수익을 유지하시고 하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우리는 이제 초보분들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장기 투자로 1,000만 불, 그러니까 100억까지 가는 컨셉이기 때문에 저는 이 컨셉으로 가고 있고요. 절대 팔지 않는 컨셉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조만간 제 주식 계좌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랑 같이 제가 <laughs> 이제 이것을 10년, 20년 가까이 쭉 가서 될지는 모르겠지만 된다고 믿습니다. 1,000만 불, 그러니까 100억 가까이 가실 때 20년 뒤에 제가 얼만큼 유튜버로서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를 아시는 분들과 같이 그것을 성취했다는 거를 보여드릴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스포테이너였습니다.